열리기만 하면 요란한 국회 법사위 소식으로 이어갑니다. 오늘도 전현직 법무부 장관 박범계 법사위원과 한동훈 장관이 설전을 벌였는데요. 심지어 여야가 싸우다가 한 시간여 만에 파행이 됐습니다. 최수연 기자입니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는 시작부터 날선 신경전이 펼쳐졌습니다. 민주당은 처음부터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정조준하며 몰아세웠습니다.
법무부가 그 헌법소송 관련해서 어, 대리인의 강일원 전 재판관님을 선임했다라는 보도가 나오는데 사실인가요?
사실입니다.
잠시만요.
네.
김성원 의원님.
네네.
제가 분명히 오늘 소위원회에서 보고한 내용에 대해서 토론하실 분은 신청하시라고 하셨습니다.
전현직 법무부 장관인 박범계 민주당 의원과 한동훈 장관은 특별감찰관제를 두고 또 충돌했습니다.
국회에 추천하면 이것이 필요한지를 제가 법무부 장관께 묻는 거예요. 자꾸 이렇게 동문서답하지 마시고.
아닙니다. 국회에서 추천 필요하다고 판단하셔서 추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별감찰관의 칠억 칠천만 원 정도가 매해 쓰여지고 있는데
실억 그 부분은 이천이십일 년 것이니까 위원님께서 담당하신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그때 추천을 요청하셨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옛날 말고 지금 얘기하고. 옛날이 없이 어떻게 미래가 있겠습니까? 전례를 보는 것이죠.
국민의힘이 예산 결산에 맞는 질문만 하라고 제동을 걸면서 신경전은 가열됐습니다.
위원장님께서 이렇게 원칙과 기준을 말씀하시면서 질의의 어떤 사전 검열성 어, 발언을 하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전검열이라는 말씀, 김의겸 의원님 사과하십시오.
네.
결국 법사위는 개의 한 시간 만에 정회하며 파행을 빚었습니다. 민주당에서 법무부가 시행령을 바꿔 검찰 수사권을 확대한 것을 놓고 한동훈 장관 탄핵까지 거론되자 한 장관은 국민들이 판단할 것이라고 맞받았습니다. 채널A 뉴스 최수연입니다.